우리가 속해 있는 태양계의 행성들은 얼마나 빨리 태양 주위를 돌고 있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멀리 태양으로부터 떨어져 있을까요? 수성은 88일 만에 태양 주위를 한 바퀴 돕니다. 88일이 우리 지구의 1년이라니 놀랍습니다. 금성은 225일이 걸리고 지구는 365일, 화성은 687일이 걸립니다. 이제 큰 행성들을 볼까요? 목성은 12년, 토성은 29.5년, 천왕성은 84년, 그리고 해왕성은 무려 165년이나 걸린답니다. 거리로 따지면 수성이 5,800만 킬로미터로 가장 가깝고 해왕성은 45억 킬로미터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즉, 태양에서 끝에 있는 해왕성까지 빛의 속도로 간다고 해도 무려 4시간 이상이 걸리는 어마어마한 거리인 것입니다.